오늘은 인터넷 프로토콜 주소 아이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특히 인터넷 사용 시 아이피 주소 입력이나 공유기 설정 등을 보면 아이피브이사와 아이피브이육라는 두 가지 버전가 있는데 과연 각각 어떤 차이가 있고 인터넷 속도는 무엇이 더 빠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브이사와 아이피브이육는 인터넷에서 사용되는 주소 체계로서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아이피브이사는 삼십이 비트 주소 체계를 사용하고 각각의 주소는 네 개의 숫자로 구성됩니다. 예를 들면 이백구십이 점 일육팔, 영 점 일과 같은 형식이죠. 반면 아이피브이육는 백이십팔 비트 주소 체계를 사용하며 십육 진수로 표기됩니다. 예를 들면 이만 십팔백팔십오억 삼십억 팔억 이삼백칠십만 칠천삼백삼십사와 같습니다. 그럼 아이피브이사와 아이피브이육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이피브이사의 장점은 널리 사용되고 익숙하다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장치가 아이피브이사를 지원하며 대부분의 인터넷 서비스와 호환됩니다. 또한 아이피브이사는 엔에이티엔 Address Translation라는 기술을 통해 아이피 주소를 공유하여 인터넷 연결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지만 아이피브이사는 주소 공간의 한계로 인해 주소 부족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아이피브이육는 대규모 아이피 주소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인터넷에 접속 가능한 장치 수를 대폭 늘려줍니다. 아이피브이육는 또한 보안과 인증, 자동 구성 등의 기능을 강화하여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그러나 아이피브이육을 지원하지 않는 기기나 네트워크에서는 아이피브이육을 사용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피브이사와 아이피브이육의 간단한 장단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느 버전이 더 우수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아이피브이육의 중요성이 계속해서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아이피브이사는 널리 사용되고 익숙하지만 주소 부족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피브이육는 대규모 아이피 주소 공간을 제공하며 보안과 효율성을 향상하기 때문에 미래에는 아이피브이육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